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헤로데 임금을 비롯하여 온 예루살렘이 깜짝 놀랐다. 헤로데는 백성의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았다. 그들이 헤로데에게 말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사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주요 고을 가운데 결코 가장 작은 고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살피리라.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알아내고서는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에 관하여 잘 알아보시오. 그리고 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그들은 임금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다. 그러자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을 앞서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이르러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또 보물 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동방의 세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찾아, 찾아와서 경배 드린 것을 기념하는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아, 동방교회에서는 오늘을 성탄 대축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동방교회에서는 오늘을 더 이렇게 크게 뜻깊게 이렇게 보내는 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오늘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동방 박사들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동방 박사들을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일 독서와 또 화답송에 나오는 시편을 보면 타르시스와 섬나라 임금들이 예물을 가져오고 세바와 스바의 임금들이 조공을 바치게 하소서. 모든 임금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민족들이 그를 섬기게 하소서라는 말씀처럼 이 동방의 박사들은 동방에 대표하는 왕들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예전에는 주님 공현 대축이라는 말 대신에 삼왕내조 축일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세 왕이 예수님께 와서 조배를 드렸다. 그래서 삼왕내조 축일이라고 불리웠는데, 또 어, 어떤 성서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동방의 박사들은 페르시아 출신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천문학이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뭐 물리학자들이나 뭐 천체 물리학자들이 연구한 것에 따르면 예수님 태어나실 무렵에 목성과 토성이 이렇게 강하게 부딪히면서 큰 빛이 일어나게 되었다고 하는데, 그것을 보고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 동방의 박사들의 이름까지 지어졌습니다. 뭐 멜키올, 카스팔, 발타살. 물론 그 이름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또 나중에 이 동방 박사들은 어, 이스라엘에 인접한 세 대륙에서 온 사람들이다. 그래서 아프리카, 또 유럽, 아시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다.
또 그래서 한 사람은 얼굴이 흑인처럼 까맣고 한 사람은 우리 동양인들처럼 황인종들처럼 피부빛이 누렇고 또 한 사람은 백인종을 대표하는 것처럼 얼굴이 하얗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나중에는 넷째 왕의 전설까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의 천문학이 발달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밤 하늘을 바라보았겠죠? 그러면 그런 강한 별빛이 일어난 것을 보았을 텐데 어찌하여 세 명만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러 왔을까? 우리가 보는 것, 아는 것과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분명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헤로데의 이야기를 오늘 들어보면 사실 헤로데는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습니다. 근데 헤로데 이야기를 보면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옛말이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빛을 보지 못했어요. 또 동방 박사들이 그 빛을 알려주고 그 빛이 생겨난 때를 알려줬지만 나도 나중에 가서 경배하겠소 했습니다만 나중에 경배하러 왔어요, 안 왔어요? 가지 않았죠. 오히려 그 베들레헴 주변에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권력자로서의 그런 모순이라고 할까, 그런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과감하게 떠나는 그런 준비, 또 떠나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지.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과 아비집을 버리고 떠나라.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듣고 즉시 떠났습니다. 또 이집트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떠나라 하고 말씀하시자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은 즉시 떠납니다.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죠. 동방 박사들도 그 빛을 보고 떠나라 하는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 떠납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라 라고 했을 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떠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좀 내가 여태까지 적응해왔던 모든 것들이 아쉬워서 떠나기를 두려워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버리기가 싫어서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참 빛을 만났고 참 하느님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경배드리고 아마 돌아가는 길에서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미사에 나오면서 동방 박사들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 미사에 나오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이 미사 안에서 주님을 배웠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 빛을 만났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우리 일상 삶 안에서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면서 사는 삶을 충실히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오늘 주님 공현 대축일을 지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시는 빛을 늘 바라보면서 그 빛을 따라 하느님께로 한 발 한 발 가까이 나아가는 신앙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청합시다.